여기 한 여성이 텅 빈 공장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멈춰선 컨베이어 벨트와 침묵에 잠긴 생산 라인을 보며 그녀의 눈시울이 붉어지는데요. 한때는 수백 명의 직원들로 활기가 넘쳤던 이곳이 이제는 마치 무인도처럼 적막하기만 합니다. 이런 상황이 올 줄은 정말 몰랐어요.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봅니다. 그녀는 작업복 주머니에서 마지막 월급 명세서를 꺼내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연을 통하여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촌부리주의 시라차에 있는 삼성전자 가전제품 공장에서 생산라인 선임으로 일하고 있는 34살 세나무앙이라고 합니다. 태국 시라차는 방콕에서 동쪽으로 120km 떨어진 항구 도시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조용한 어촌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말부터 삼성전자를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이 하나둘씩 들어오면서 마을의 모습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2000년대 들어서며 주변에 공단이 조성되고 근로자들이 모여들면서 차근차근 발전했답니다. 지금 이 글을 쓰는 이유는 최근 우리 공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이 저와 제 가족의 삶을 크게 흔들어 놓고 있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 공장이 들어선 이후 우리 지역은 점진적으로 발전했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는 포장도로가 깔리고 2010년대에 들어서며 테스코 로터스와 같은 대형마트도 생겼죠. 무엇보다 젊은이들이 방콕으로 떠나지 않고도 안정적인 일자리를 가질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제가 삼성전자에 입사한 것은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당시 아버지께서도 이 공장에서 일하고 계셨고 저는 라자망갈라 공과대학을 갓 졸업한 신입사원으로 입사했습니다. 처음에는 세탁기 조립라인에서 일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책임이 늘어났고 현재는 생활가전 생산라인을 총괄하는 선임까지 올랐죠. 이곳에서 일하면서 저는 시라차가 산업도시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매년 조금씩 늘어나는 상가들과 아파트들을 보며 우리 지역의 발전 가능성을 믿어왔어요. 우리 가족에게 삼성전자는 단순한 직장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버지께서 20년 넘게 일하시던 곳이었고 저 역시 10년째 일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3년 전 아버지께서 갑작스러운 허리 수술로 더 이상 일을 하실 수 없게 되셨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가족의 유일한 수입원이 되었어요. 어머니는 건강하시지만 할머니의 건강이 좋지 않아 24시간 돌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직장을 다니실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할머니는 작년부터 당뇨 합병증이 심해지셔서 정기적인 병원 진료가 필요한 상황이고 의료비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에 고등학생 동생의 학비까지 제가 책임져야 하죠. 동생은 고등학교 2학년인데 학비와 생활비를 모두 제가 부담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삼성전자는 안정적인 급여와 함께 의료보험, 교통비 지원, 식대 지원 등 다양한 복리후생을 제공해 주어 지금까지 큰 어려움 없이 가족들을 부양할 수 있었어요. 제 업무는 세탁기와 전자레인지 생산라인의 전반적인 관리인데요. 매일 아침 7시부터 저녁 4시까지 근무하며 생산 목표량 달성과 품질 관리를 책임지고 있어요. 신입 작업자들의 교육도 제가 맡고 있습니다. 10년간의 경험으로 생산라인의 모든 공정을 꿰뚫고 있어 효율적인 인력 배치와 문제 해결이 가능해요. 시라차 공단의 삼성전자 공장은 태국 내 최대 규모의 생산 기지 중 하나입니다. 수천 명의 직원들이 함께 일하고 있으며 세탁기와 전자레인지 외에도 다양한 가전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저는 이곳에서 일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이곳에서 일하며 승진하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지난 11월부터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급속도로 악화되면서 공장 전체에 불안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외교적 마찰이라고 생각했는데 SNS에서 반한 감정이 확산되고 한국 제품 불매운동까지 번지면서 상황이 심각해졌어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동료들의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며 저도 불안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10년간 안정적이라고 믿었던 직장이 이제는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어요. 얼마 전에는 다른 한국 기업들이 태국 투자를 줄인다는 뉴스를 보면서 밤잠을 설쳤습니다. 우리 공장도 언제 그런 결정이 내려질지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무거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오늘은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불안한 마음을 안고 있습니다. 제가 일자리를 잃게 된다면 아픈 할머니의 병원비와 동생의 학비는 물론 가족의 생계 자체가 위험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저는 가족들에게 이런 불안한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일 밝은 표정으로 출근하는 저를 자랑스럽게 바라보시는 부모님께 이런 불안한 현실을 말씀드려야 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할지 망설여지네요. 본격적으로 올해 초부터 우리 공장의 분위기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매일 출근할 때마다 동료들의 표정이 조금씩 어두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생산라인에서는 더욱 뚜렷한 변화가 감지되었어요. 평소 같으면 바쁘게 돌아가던 세탁기 조립 라인의 가동률이 2월부터 조금씩 떨어지더니 결국 일부 라인의 생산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신규 설비 도입을 위한 투자 계획이 있다는 소식이 들렸는데 1월 중순부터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둘씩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어요. 더불어 매달 있던 잔업과 특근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직원들의 실수입에도 영향이 있다 보니 다들 걱정이 많아졌어요. 무엇보다 마음이 무거운 건 이런 변화가 한순간에 찾아온 게 아니라는 점인데 지난해 말부터 이미 조짐이 있었어요. 본사 방문이 줄어들고 신제품 생산 계획 미팅이 연기되더니 결국 올해 들어서는 설비 개선 계획마저 전면 보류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공장 정문을 들어설 때마다 느껴지는 무거운 공기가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한국에서 오던 기술진들의 방문도 뜸해졌고 태국어로 제작되던 신제품 매뉴얼 작업도 중단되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 모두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어요. 제가 담당하는 생산라인의 작업자들도 이런 상황을 민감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가장 불안해하는 건 계약직 직원들이에요. 저희 공장은 정규직 전환 비율이 높은 편이었는데 최근에는 재계약이 불투명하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3년차 계약직 직원이 울면서 상담을 요청했는데 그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품질관리팀과 포장팀이 통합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인력 감축을 위한 사전 조치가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조직 개편은 처음이라 모두가 긴장하고 있어요. 생산량이 줄어들다 보니 인력 재배치도 불가피해졌습니다. 제가 관리하는 세탁기 라인에서도 몇몇 작업자들이 다른 라인으로 옮겨가게 되었어요. 오랫동안 한 팀으로 일해온 동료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이런 변화의 시작은 지난해 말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서서히 악화되면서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 문제로 시작된 작은 갈등이었는데 점점 커져서 양국 간의 무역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SNS에서는 한국 제품 불매 운동이 확산되었고 우리 공장 제품의 판매량도 눈에 띄게 감소했어요. 매일 아침 생산회의 때마다 판매 실적 보고를 들으며 이런 상황이 얼마나 지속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가슴이 답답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게 더욱 힘들어요. 10년 넘게 일하면서 이런 위기는 처음 겪어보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동료들의 태도도 눈에 띄게 달라졌는데 예전에는 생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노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목소리만 높아졌어요. 일부 직원들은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하는 다른 회사를 알아보고 있다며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10년 넘게 함께 일했던 반장급 직원이 베트남 공장으로 이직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마음이 복잡했어요.
그동안 쌓아온 경력을 인정받아 더 나은 조건을 제안받았다고 하는데 축하해 주어야 할지 안타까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선임인 제가 팀원들을 안심시켜야 하는 위치이지만 저 역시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어요. 매주 금요일 오후에 진행되는 주간 업무 보고 때마다 생산량 감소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본사에서는 태국 내 정세 불안을 이유로 생산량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이에요. 최근에는 직원들 사이에서 회사에 대한 불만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직원들의 임금이 우리보다 높다는 소문이 돌면서 불만이 고조되었어요. 일부 직원들은 회사가 자신들을 배려하지 않는다며 SNS에 불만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 공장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되는 상황들이 계속 연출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한 팀원이 찾아와 가족들 생계가 걱정된다며 울먹이던 모습이 자꾸 떠올라요. 저도 비슷한 상황이지만 선임으로서 걱정하지 말라는 말밖에 해줄 수 없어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런 불안한 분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매일 정해진 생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직원들의 불만과 회사의 입장 사이에서 저는 때로 난처한 상황에 처하기도 해요. 공장의 불안한 분위기는 결국 본사의 정책 변화로 이어졌어요. 지난달 화상회의에서 본사는 태국 내 투자 계획을 전면 재검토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올해 도입 예정이었던 스마트 팩토리 설비 투자가 전면 보류되었고 신규 프로젝트도 모두 중단된 상황이에요. 더 큰 문제는 부품 공급망 재조정이 검토되고 있다는 점인데 지금까지 우리 공장은 동남아시아 전역에 부품을 공급하는 핵심 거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사는 베트남과 멕시코 쪽으로 공급망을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요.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최근 태국 내 정세 불안과 생산 비용 증가가 있습니다. 베트남은 한국 기업에 대한 현지 정부의 지원이 많고 멕시코는 북미 시장 진출의 교두보로 주목받고 있어요. 게다가 두 나라 모두 태국보다 생산 단가를 20% 이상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공장의 경쟁력이 점점 약화되고 있다는 게 현실이에요. 인건비는 계속 상승하고 있고 전기세와 물류 비용도 다른 국가들보다 높은 편입니다. 현지 정부의 지원책도 베트남이나 멕시코에 비해 미미한 수준이에요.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우리 공장의 생산 라인이 단계적으로 다른 국가로 이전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생산 목표량도 큰 폭으로 조정되었어요. 세탁기 생산량은 전년 대비 30% 감소했고 에어컨과 전자레인지 생산 라인 일부는 다른 나라로 이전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공장은 생산성 향상을 위한 강도 높은 구조조정 압박을 받고 있어요. 가장 마음이 아픈 건 20년 넘게 쌓아온 우리 공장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점인데요. 우리는 그동안 세계 최고 수준의 품질을 자랑했습니다.
불량률은 0.1% 미만을 유지했고 작업 효율성도 동남아시아 최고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SNS에서 시작된 밴코리아 운동이 실제 매출 감소로 이어졌고 이는 곧바로 본사의 투자 심리 위축으로 번졌어요. 일부 태국 소비자들이 한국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면서 우리 제품의 판매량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이런 상황이 억울하기만 해요. 우리의 일자리가 정치적 갈등의 희생양이 될 수도 있다는 현실이 안타까워요. SNS에서는 연일 한국 제품에 대한 부정적인 게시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본사가 태국 시장에 대한 기대를 접고 베트남이나 멕시코 같은 새로운 시장을 찾아 나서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릅니다. 최근에는 베트남 법인의 실적이 크게 상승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베트남은 한국과의 관계가 긍정적이고 현지 정부의 세제 혜택도 많다고 해요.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 공장의 미래가 더욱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베트남에서는 삼성전자가 현지 정부로부터 법인세 감면과 토지 임대료 우대 혜택을 받고 있어요. 노동법도 태국보다 기업 친화적이라고 합니다. 우리 공장의 작업자들 중에서도 베트남으로 이직을 고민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현재 우리 공장의 가동률은 60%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생산라인 8개 중 3개는 이미 가동이 중단된 상태예요. 이대로 가다간 추가적인 생산라인 이전이나 인력 감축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은 매일 불안한 마음으로 출근하고 있어요. 10년, 20년 동안 쌓아온 우리의 경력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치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어떤 동료는 이미 방콕의 다른 전자회사에 이력서를 넣기 시작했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 나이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불안한 상황은 곧바로 생산 라인의 변화로 이어졌어요. 제가 담당하는 세탁기 생산 라인의 하루 가동 시간이 8시간에서 6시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생산량도 20% 가까이 감소했어요. 한때 우리 공장의 자랑이었던 프리미엄 세탁기 라인은 이미 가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전자레인지 생산도 예상보다 더 큰 타격을 입었어요. 수출용 고급 모델 생산이 전면 중단되었고 내수용 기본 모델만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멈춰있는 생산 라인을 볼 때마다 가슴이 무거워져요. 한때는 수백 명의 직원들이 바쁘게 움직이던 공간이 이제는 거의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인력 재배치 과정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10년 이상 한 라인만 담당하던 숙련 작업자들이 갑자기 다른 생산 라인으로 옮겨가면서 생산 효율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새로운 업무에 적응하느라 모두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안타까워요. 작업자들의 표정에서는 더 이상 예전의 활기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고 모두가 무거운 침묵 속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작업 능률 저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산라인 가동률이 떨어진 것보다 더 걱정되는 것은 이렇게 무너져가는 직원들의 사기예요. 품질 관리는 더욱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죠. 모든 직원들이 고용 불안에 시달리다 보니 작업 집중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달에는 세탁기 라인의 불량률이 0.5%까지 올라갔어요. 이는 우리 공장 역사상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인력 감축으로 인해 한 사람이 두세 가지 업무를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상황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품질 검사 인력도 부족해서 일부 공정은 자동화 설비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품질 관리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런 상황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그동안 한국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배우며 성장해왔어요. 덕분에 태국의 제조업도 큰 발전을 이뤘지만 최근 일부 사람들의 경솔한 판단으로 이런 성과들이 위험해진 것 같아요. 한국 기업들이 태국을 떠나 다른 나라로 옮겨간다면 그건 우리 모두에게 큰 손실이 될 것 같습니다. 기술 이전과 일자리 창출로 우리 지역 경제를 이끌어온 한국 기업들의 가치를 이제야 더욱 절실히 느끼고 있어요. 현재의 위기를 지켜보면서 우리가 그동안 누려온 것들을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건 아닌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더욱 걱정되는 건 앞으로의 상황입니다. 본사에서는 계속해서 효율성 제고를 요구하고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품질과 생산성을 동시에 유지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요. 남아있는 직원들의 업무 부담은 나날이 커지고 있고 이는 다시 품질 저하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태국의 현실을 보면 많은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동안 한국 기업들이 있어 누려왔던 혜택과 기회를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봅니다. 기술 이전, 안정적인 일자리, 높은 임금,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동남아시아의 다른 국가들은 한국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는데 우리는 오히려 그들을 멀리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태국의 제조업 경쟁력은 더욱 약화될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우리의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건 시간 문제죠. 공장의 상황은 이제 우리 가족의 일상까지 위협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도 물가를 걱정해야 하는 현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잔업과 특근으로 기본급의 40% 정도를 추가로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기대하기 어려워졌어요. 할머니의 당뇨 합병증 치료비는 달마다 늘어만 갑니다. 매달 병원비로만 제 월급의 3분의 1이 들어가요.
의료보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고가의 약값은 대부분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할머니께서는 저를 보실 때마다 미안하다고 하시지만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더 아파와요. 동생의 학비도 큰 걱정거리입니다. 내년이면 고등학교를 졸업하는데 대학 진학을 위한 등록금을 생각하면 한숨만 나와요. 동생은 공부도 잘하고 꿈도 크지만 이런 상황에서 그 꿈을 어떻게 지원해 줄 수 있을지 막막한 심정입니다. 며칠 전에는 동생이 알바를 하겠다고 말했는데 그 말을 들으니 큰 언니로서 더욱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매달 말이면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일이 제일 큰 스트레스입니다. 생활비를 아끼려고 점심도 거르고 버스도 한 정거장이라도 더 걸어가려 노력하지만 그래도 빠듯한 게 현실이에요. 재취업에 대한 걱정도 날이 갈수록 커져가요. 제 나이가 이제 30대 중반이고 한 회사에서만 일했기에 다른 곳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태국 전역의 제조업체들이 신규 채용을 줄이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고 태국에서의 공장 철수를 생각하고 있으며 실제로 철수를 한 기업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을 겪으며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한국 기업들의 존재를 가볍게 여겼는지 깨닫게 됩니다. 다른 나라의 공장들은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안정적인 일자리와 높은 임금을 제공해 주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것 같아요. 며칠 전 SNS에서 한국 기업들이 다른 나라로 공장을 옮기고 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은 한국 기업 유치를 위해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현지 직원들도 한국의 기술과 시스템을 배우려 적극적으로 노력한다고 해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교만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다른 나라 기업들과 비교해보면 한국 기업들의 복리후생은 정말 좋은 편이었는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공장의 개인적인 상황을 넘어 이제는 지역 전체가 큰 변화를 겪고 있어요. SNS에서 시작된 밴코리아 움직임이 실제 경제를 위협하기 시작했고 양국 간의 긴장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관광업이 먼저 타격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한국인 관광객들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시라차의 상권이 흔들리고 있어요. 관광업은 우리 GDP의 20% 이상을 차지하는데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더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관광 관련 업종에서 일하던 지인들 중 일부는 이미 실직 상태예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한국과의 관계를 너무 가볍게 여겼던 것 같아요. 매일같이 시라차를 찾던 한국인 관광객들이 이제는 베트남이나 필리핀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 지역의 호텔들은 한국인들로 가득 찼었는데 이제는 방마다 빈자리가 늘어나고 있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현실이 되어가는 걸 보며 우리의 성급했던 판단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실감하고 있습니다. 지역 상권의 위기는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황인데요.
한국인들이 자주 찾던 식당들과 상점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게 폐업이 아닌 그곳에서 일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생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이런 상황을 겪으며 많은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우리 지역에 공장을 세우고 기술을 전수해주면서 시라차는 태국의 대표적인 산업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삼성전자는 태국에서의 투자 전략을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동남아나 남미 같은 새로운 생산기지로의 이전하며 완전 태국을 떠난다는 이야기도 들려요. 이는 태국 전체 전자산업 생태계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제야 한국 기업들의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미 많은 것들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이 어떻게 변화할지, 우리의 일자리는 어떻게 될지 심히 걱정이 큽니다. 지금의 정부 정책으로는 이 상황이 쉽게 나아질 것 같지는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 기업들이 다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 한번 떠난 기업들이 다시 돌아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해요. 예전같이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완화되길 바랄 뿐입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시라차 삼성전자 공장의 세나무항이 겪고 있는 이야기가 마음 한켠을 무겁게 했을 것 같아요. 한 기업의 생산기지 이전이 지역사회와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앞으로 세나무항과 그녀의 동료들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시라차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